자, 엑서지, 에너지의 잠재적인 일. 자, 새로운 에너지원에 대한 평가를 위해 가지고 에너지원의 양뿐만 아니라 에너지의 양뿐만 아니라 에너지원의 잠재적인 일, work potential을 평가하는 단위가 기준이 필요하다. 그런 상태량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예를 들자면은 미국의 그 서부에 가면 솔트레이크 시티라는 데가 있어요. 솔트레이크 시티 이름 자체가 소금호수죠. 염호. 염호에 태양빛이 내려쬐면은 굉장히 그 수온이 많이 올라가요. 그렇지만 그 수온이 올라가는 그 태양에서 들어온 에너지를 솔트레이크 시티에 있는 염호에 있는 그 에너지 양만을 놓고 보면은 1년 동안 미국이 쓸 수 있는 양이 나와요, 거기서. 그런데 실제로 그걸 가지고 발전을 했을 때 1년 동안 미국에서 쓸 수 있는 에너지를 쓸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 무엇 때문에? 잠재적인 일, 워크 포텐셜이 그만큼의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무엇으로 표현되느냐? 엑서지로 표현된다는 거죠. 즉 에너지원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유용한 일. 그러니까 아무리 에너지원이 많다 하더라도, 양이 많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useful한 워크이 얼마큼 되느냐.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에너지원을 쓰다 보니 결국은 아무리 많은 에너지 양이 있다 하더라도 그 에너지의 질로서 봤을 때는 쓸 수 있는 양이 적단 말이죠. 그러면 에너지의 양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유용한 일로서 에너지 양을 평가해야 된다. 그리고 쓸 수 있는 관점에서 쓰지 못한 에너지는 에너지의 의미가 없다. 그래서 엑서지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양의 에너지 중에서 유용한 잠재일이 얼마인지를 결정할 수 있는 상태량이라 했습니다. 상태량. 상태량. 상태량은 뭐라 그랬어요? 상태량은 과정과 관계없어요. 맞죠? 그 상태면 그대로의 그 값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태량이라는 것입니다. 엑서지는 새로운 상태량을 적용한다. 그리고 이 엑서지는 다른 말로는 가용 에너지 혹은 가용성, availability라고 부르죠. 이런 가용성으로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다. 엑서지. 그래서 우리가 보면 에너지란 말을 따봤을 때 이게 N이 X 바뀌었어요. 엑서지라고 바뀌었어요. 에너지, 엑서지. 이렇게 사실은 단어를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저 라임에 맞춰가지고 만들어낸 거고, 원래는 가용 에너지, 가용성이란 말로도 쓰이다가 그 에너지와 같은 그런 하나의 한 형태로서 표현하려고 엑서지란 말로서 새롭게 만들어낸 단어가 되겠습니다.